지금 학생들이 태도에 만족해요?
어, 너무 열심히 잘 들어주고 있어요.
학생들이 이 직업을 선택할 가능성이 몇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해요?
선택할 가능성은 아직은 없어 보여요.
나중에 이 직업이 실패한다면 무슨 직업을 하실, 할 것 같아요?
이 직업은 실패하지 않겠지만 다른 직업을 선택한다면 길고양이를 보호하는 사업을 하고 싶어요.
네. 현재 선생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너무 착하시고 잘 알아봐주고.
과장 없이.
과장이 뭐야?
과장.
과장 아니에요.
과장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직업을 선택할 것 같아요?
Yes. 네. 잘하면?
몇 퍼센트?
구십구? 구십구 점 구구구구? 전 칠십 퍼센트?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 확률이 안 돼도 다른 직업을 한다면 뭘 할 것 같아요?
어... 백수. 어... 밴드? 아, 보컬? 댄스?
저 제일 왼쪽에 있는 학생 생각은 어때요?
메이크업? 네? 제이크업?
어, 알겠습니다. 지금 배우고 있는 학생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선생님은 지금 미용 학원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지만 저는 미용 천재라고 생각하고 아이들이 너무너무 빛나는 보석 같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지금 배우고 있는 친구들이 그 직업을 갖게 될 가능성은 몇 퍼센트 정도일 것 같아요?
백 퍼센트요.
진짜 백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확률로 그 직업에 실패하면, 네.
어, 우리 친구들이 했으면 좋겠어? 음, 일단 미용은 직업으로 가지 않더라도 본인의 스타일을 꾸미는데 가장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걸 꼭 직업으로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활용 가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직업을 가지고 다른 직업들의 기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